가져올게요.
값을 구하래. 2026 가장 많지? 또 분자에 2026에 세제곱 있으니까 2026을 x로 놓을 거야. 그럼 이놈은 분모는 x-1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x 세제곱 플러스 1이지. 그럼 분자 전개, 아니 분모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분모 인수분해. 그래서 둘이 날라가지. 그래서 x 플러스 1이니까 2027. 루트 놔두고 그냥 52를 x로 놓을까? 52를 x. 그럼 루트 놔두고 안에 것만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x 플러스 2 x 플러스 4 플러스 16이지. 나중에 루트 씌울 거야. 그럼 어떤 거 해야 되니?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야겠네. 그래야 공통 나오지. X제곱 플러스 2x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플러스 16. 그럼 a, 이놈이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그럼 a 마이너스 4의 제곱이네? 그지? 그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의 a가 x제곱 플러스 x인가? 제곱이요. 그럼 루트 이렇게. 그때 연명이 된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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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x가 51이니까 52의 제곱 2번 52. 50을 x로 놓을 걸 그랬네. 얼마일까?
2500 플러스 2배 곱하기 플러스 200 플러스 4 플러스 100 플러스 4 마이너스 나와서 2804에 50을 X로 8번. 이것을 구하래. A 2차, B도 2차, C도 2차지. 그럼 A를 내림차순 하는데 이놈을 마이너스로 묶어야겠네. 그럼 마이너스 묶으면 B 마이너스 C A 제곱, 그 다음에 A 있는 거 B랑 B지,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두 개, BC로 묶으면 C 마이너스 BC로 묶으면 C 마이너스 B잖아. 마이너스 BC로 묶어야 B 마이너스 C가 나오지. 그럼 B 마이너스 C가 공통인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뽑잖아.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뽑으면 A 제곱. 요놈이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잖아. 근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C. B하고 C가 둘 다 마이너스. 그럼 A 마이너스 B 있어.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요거 마이너스 넣어서 C 마이너스 A로 바꾸게. 그럼 우리는 C 마이너스 A만 구하면 돼. A 마이너스 B가 5야. 뭐 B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2고. 그럼 C 마이너스 A는 둘을 더해봐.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B 없어지겠지? 그럼 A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C가 둘이 더했더니 3이야. 그럼 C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3이지. 그리고 30.
합시다.
2번 잘 모르겠어요.
3002를 A로 놓고 2003을 B로 놓으면 5005는 A 플러스 B지.
예.
그럼 해갖고 뭐 인수, 위에 거 인수분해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안 돼?
3차를.
그냥 아무거나. 3002가 A면 A, 어?
이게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여기 앉아. 그거 왜 안 왔어?
아, 제가 안 팠어요.
A제곱 A 플러스 B 곱하기 B 분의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잖아. A제곱 그 다음에 AB 플러스 B제곱이지. 그럼 왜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잖아. 날라갔으니까 A 마이너스 B잖아. 얘는 얼마야? 999야? 안 어려운데?
너무 어려워요.
얘들 다 알아오고 다 잘 풀어왔어.
이해가 너무 안 가요.
뭐가 이해가 안 돼?
아, 일단 그 Y축 대칭? 저 진짜 이해 안 가고.
Y축 대칭? Y축 대칭 그건 외워야 돼. 그냥 X에 마이너스야.
아, 풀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지식이 살짝 없는 것 같아요. 어디를 파야 되는 거죠?
이차 함수는 y는 ax제곱, a가 양수면 그냥 아래로 볼록, 꼭지점은 0,0이야. 이렇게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a가 음수면 이 a가 음수면 이렇게 위로 볼록, 이렇게. 즉 이놈은 a가 양수일 때야. 1이지. A가 1이야. 그럼 a가 마이너스일 때는 이렇게 위로 볼록.
이거는 이해가요. 여기가 살짝 좀 스트레스.
그리고 여기서 꼭지점 0,0, 꼭지점 0,0, 여기서 꼭지점 0,0. 이 여기 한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형이야. 다 한 가운데를 축의 방정식이야. 이 y축을 기준점으로 좌우 대칭형이지. Y축이 x는 0이야. 방정식으로는. 그래서 0값 되니까 얘들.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x는 0. 그리고 이 a의 절대값이 y는 ax 제곱에서 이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폭이 좁아. 팍팍 올라가고 팍팍 내려가니까 a의 절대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 폭이 펑퍼짐해. 이렇게. 즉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좁아지니까 y축에 붙고 a 절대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x축에 붙어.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뭐가 y축 대칭? 뭐가 y축 대칭? 똑같잖아. Y축을 기준으로 좌우가 똑같지.
아니, 마이너스 곱하는 거.
아, 그건 외워야지. 그거는 나중에 나오긴 나오는데 y는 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그래프를 y축에 대칭 이동시키시오. 그러면 x에 마이너스가 들어간 거고 x축에 대칭 이동시키시오 하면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음. 네. 그럼 결국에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럴 게 없어. 아니야. 요건 똑같지만 달라.
근데 여기에도
여기다가 봐봐. 이걸 y축에 대칭 이동하면 x에 마이너스가 들어간댔지. 그럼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야.
그냥 아, 오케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는 거니까. Y축 대칭이. 이거의 x축 대칭은 y에 마이너스가 들어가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게
근데 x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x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똑같잖아요?
안 똑같아. 전개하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이잖아. 얘랑 얘가 틀리잖아. 얘가.
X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X로 대칭 이동하면 되고.
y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다시 마이너스 곱해야지.
그럼 y에
Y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야. 얘를 x축 대칭 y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y축 대칭
y축 대칭. 뭐가 다른 거지? 아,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어야 돼.
너무 어려운데요?
공식 이거 빨리 하려고 하니까 어렵지. 해봐. 이렇게 다 했어. 얘 혼자
왜냐면 수학이 어려웠어요.
했어?
네?
저 이번에 수학 어려웠어요. 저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응. 응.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펜이요. 펜이 없어요.
아하, 문제네.
학교 이제 좀 있으면 나오는데. 여기요?
아니, 필요한 거
노트도 없긴 해요.
이거 그래프. 아, 이거 그래프에 너무 옳지 않은 것은 요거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3이니까 아래로 볼록이야. 꼭지점좌표 0,0 맞았어. 축의 방정식 x는 0 맞았어. 이 꼭지점 x좌표하고 똑같아. 항상 축의 방정식은 아래로 볼록 맞았지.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3 돼? 맞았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y 3 나와. 맞았어. X가 0보다 작은 구간, 이쪽 구간 x가 0보다 작은 구간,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고 있지.
응.
내려오고 있잖아? 틀렸어. 이쪽 봐봐. X가 0보다 큰 구간은 x가 증가할 때 y도 위로 올라가고 있어. 그치?
응.
응, 5번 해.
4번 하지 마요.
아니, 같이 보는 거야. 할 수 있잖아. 시간이 없으면 너 무거워갖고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한 장 빌려도 돼요?
어.
찬영아 시험 잘 봤어? 100점이야? 100점이야? 구라지?
한번 풀었어요.
4번 다음 2차 함수 그리고 폭이 가장 넓은 거래. 폭이 가장 넓으려면 이 a의 절대값이 어째야 돼? 커야 돼, 작아야 돼?
헐, 해야
작아야 돼. 크면 폭이 좁아. 팍팍 올라가고 팍팍 내려가니까. 그럼 절대 작은 거 4번. 다음 2차 함수에서 이거 그래도 x축 대칭이래. X축 대칭은 y에 마이너스 붙인댔어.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2번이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죠. 2번이. 6번 7. 3번은 그냥 두 개씩 합차해야지. 어? 이거 안 했어? 이건 시험 대비할 때 한 거잖아.
그렇게 했는데 답이 틀렸어요.
이거 루트가 나온 것이.
루트 안 나오는데요.
합차하면 차에서 만나와 마이너스 2 나오잖아.
예.
쟤가 누구냐? 진호가 열심히 가르쳐줬더만. 마이너스 2 하고 10 더하기 12 또 마이너스 2 10 더하기 12 아니 14 더하기 16.
근데 합쳐를 했는데 답이 틀려가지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묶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가 공통인수고 10 더하기 12 더하기 14 더하기 16 더하기 18 더하기 20 해야지.
예.
맞았어. 이건 왜 줬겠어? A 걸어준 거야. 집어넣어. 마이너스 8은 2 집어넣으니까 4a. A가 마이너스 2네. 그럼 y는 마이너스 2x제곱 집어넣어. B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지.
이거 기울기 못 구해요.
마이너스 1. 기울기가 아니야, 이거는. 폭이야. 얘는.
이렇게 집어넣어서 구하는 거야. 이차함수. 이 꼭지점 원점이지? Y는 꼭지점 원점 무조건 ax제곱이야. 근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지난대. 집어넣어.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집어넣으니까 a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럼 y는 마이너스 3, x. 오케이? 쉽지? 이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인수분해 법칙 해야지. 이걸 먼저 하려고 하지 말고 x 플러스 y로 묶으면 RPM 주라. 해줄게.
수학 RPM 안 되는 것 같아.
가만히 있어. 어디까지 했대? 34쪽부터 34부터 39까지.